은빛한국생활 채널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시장의 뜨거운 대결, 삼성의 2nm 파운드리 혁신과 TSMC의 싸움을 파헤쳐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과연 삼성이 테슬라 같은 혁신으로 주가를 폭등시킬 수 있을까요? 아니면 TSMC가 계속 왕좌를 지킬까요? 2025년 삼성의 2nm 공정은 AI와 빅데이터 시대의 게임 체인저로 떠오르고 있어요. 테슬라 로보택시처럼 삼성 칩이 주목받는 이유, 지금부터 속속들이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반도체 기술의 발전은 언제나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결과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미세공정 기술이 있었죠. 2nm 공정은 말 그대로 일류 기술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 굵기 5만 나노미터에 비하면 2나노미터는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작습니다. 이런 미세한 공간에 수십억 개의 회로를 집적하는 기술이죠. 그렇다면 삼성의 2nm 공정, 정확히 뭐가 다르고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삼성은 이 차세대 공정을 SFE라고 부릅니다. 2025년부터 대량 생산을 목표로 하며 핵심에는 MBCFET이라는 차세대 트랜지스터 기술이 있습니다. 기존 FinFET보다 칩을 더 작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기술이죠. 성능은 20% 빨라지고 에너지 효율은 50% 절약됩니다. 이건 정말 혁명적인 발전입니다. 스마트폰 배터리가 더 오래가고 노트북이 더 뜨거워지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낼 수 있죠. 이 기술은 AI, 자율주행, 초고성능 스마트폰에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미래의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복잡한 도시 환경에서 자율주행을 하려면 초고성능 AI 칩이 필요하겠죠. 삼성의 2nm 칩은 바로 그런 초고속 연산을 지원하는 강력한 엔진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치 테슬라 전기차의 강력한 엔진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이런 기술력을 가진 삼성과 현재 파운드리 시장의 절대 강자 TSMC와의 경쟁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TSMC는 파운드리 시장에서 압도적인 1위 점유율 67.6%입니다. 삼성은 약 20%로 2위지만 칩 생산 성공률을 의미하는 수율에서 TSMC에 뒤처져 있습니다. TSMC는 이미 2나노 공정에서 60% 이상의 수율을 달성하며 양산 준비를 마쳤습니다. 심지어 일부 제품은 90%에 육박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TSMC의 고객사는 애플, 엔비디아, AMD 같은 거대 IT 기업들로 이미 주요 고객들을 확보하고 안정적인 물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애플은 아이폰 18 시리즈에 TSMC의 2나노 공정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반면 삼성은 어떤 상황일까요? 삼성의 2나노 공정 수율은 초기 30% 수준에서 현재 50%까지 개선되었고 연말까지 70% 달성을 목표로 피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TSMC보다 낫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삼성이 70%를 달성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70% 이상 수율이 확보되어야 대형 고객사의 주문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은 이 수율을 끌어올리는 동시에 엔비디아, 퀄컴 같은 대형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 공격적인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AI 칩처럼 삼성도 AI 반도체 시장의 큰 손들을 잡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죠. 여기 차트 한번 보세요. 삼성이 목표대로 수율 70%를 달성한다면 TSMC의 턱밑까지 바짝 추격하게 됩니다.